Gua TV.
일주일 뒤에 드라이 플라워 변했더라고.
음. 근데 예쁘게 말려주면 또 그 느낌이 있지 않아요?
너무 좋아서 다시 꽃꽂이 했어.
음. 잠깐만 출연해 주시겠어요? 와, 예쁘게 나오네. 한효주 씨! <laughs> 이게 무슨 일입니까? 대본이 없다고. <laughs> 대본이 없어.
난 이거 다 대본인 줄 알았는데 꽃꽂이 하는 방법이었어.
어. 아, 방법이야? 감독님들은 열일 중. 오늘의 꽃꽂이 재료. 여러분, 여긴 저희 옷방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벨트랑 여러 소품들이 있고, 저희 남편 재직 기념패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뭐 제 거 귀중품 액세서리가 들어있고, 어, 이 꽃은 어버이날 콘텐츠 촬영하고 남은 꽃들 좀 가져왔는데 원래 이렇게 활짝 펴있는 상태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꽃들이 점점 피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이렇게 꽃이 폈어요. 얘네들도 이제 이렇게 꽃이 피겠죠? 너무 예쁘네요. 원래 옷방은 그 옷이나 가방들이 변색될까봐 항상 제가 블라인드를 이렇게 닫아놓는데 오늘은 조금 열어놨습니다. 어, 오늘 장을 조금 보고 왔는데요. 모처럼 쉬는 날이거든요. 근데 쉬는 날에는 왜 이렇게 더 힘들죠, 여러분? 할 게 많아요. 자, 일단은 이 봉지는 뭐냐면 짜잔, 떡이에요. 아, 떡이 너무 먹고 싶어서 저번부터. 요거는 쑥떡이에요. 안에 고명 없는 거. 그리고 이거는 호박썰기. 위에 고물이 살짝 들어간 호박썰기고요. 제가 약과에 꽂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가는 떡집이 약과가 좀 맛있는지 맛보려고 일단 낱개로 두 개를 사왔어요. 이따 맛보도록 할게요. 약과랑 어, 그리고 고추장 없어서 고추장 사왔습니다. 태양초가 맛있죠. 어묵, 떡볶이 먹으려고 어묵, 부산 어묵 사왔고요. 그다음 샌드위치 도시락 사려고 베이컨 샀어요. 아, 그 다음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델리햄이라고 약간 숯불향 나는 불향 나는 햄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꼭 사서, 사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만두는 씨제이 거 양념이 잘 배는 찌개 두부가 조금 단단해서 흩어지지 않는데 그 대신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저는 씨제이 거 일부러 사먹는 편이고요. 그리고 오늘 콩불 해먹으려고 그 국내산 대게랑 그다음 풀무원 거 콩나물 사왔습니다. 콩불 할 거예요. 그리고 청양고추, 그리고 샐러드 해먹을 때 쓸 옥수수, 네, 이렇게 사와봤습니다.
여러분 못 참고 벌써 뜯었습니다. 이렇게 뜯었는데 이게 약간 스파이시 맛인가? 약간 색이 좀 예사롭지 않아요? 저는 두 개만 일단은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 에어프라이기 쓰실 때 설거지하기 귀찮으시잖아요. 이런 호일 같은 거 깔고 하면 너무 간편하고 좋습니다. 또 기름을 살짝 넣어줘야 하는 것들은 여기다 기름 조금 뿌리거나 올리브유 뿌리고선 에어프라이기 돌려주면 훨씬 바삭하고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 같은 경우 제가 직접 구입하진 않았고 저희 엄마가 이렇게 소분을 해서 조금씩 나눠줬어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유용해요. 이거 뭐라고 하나요? 이거 종이 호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이거 에어프라이기용으로 정말 좋습니다. 강추예요. 아, 맛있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여러분. <gasps> 대박. 색깔 보이세요? 와. 어머. 와. 먹어볼게요. 찍어서. 음! 어머, 뭐야? 음. 여러분, 매콤하면서 케이에프씨 치킨보다 맛있어요. 음, 뜨거워. 케이에프씨 치킨. 음. 일주일인데 이것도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얘들아.
근데 제가 좀 얘기했거든요.
고마워. 아.
저희가 살짝
오, 이렇게 시계랑 팔찌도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차봤습니다. 예쁘죠?
고기도 많이 먹는데. 약간 네일도 약간 떡볶이 같은 그런 포장마차 있잖아, 이런 아. 그런 거로 <laughs> 했으면 좋겠어요. 왜요? 어, 그러면은 어, 저 강남에서 받고 싶어요 하면은 몇 명 딱 하루는 강남에서. 뭔가 상상이 되죠 이제.
예쁘죠, 여러분? 저는 손톱을 긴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짧은 걸로 했습니다.